안녕하세요. 그 분양이 알고 싶다. 내일은 건물주입니다. 오늘은 11월 분양하는 경남 김해시 아파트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반적인 핵심 내용을 살펴본 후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소개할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신문동에 위치하고 있는 장유자이더파크입니다. 위치를 보시면 신문동 1188번지 1원 신문일지구 서측 대청천 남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지 7183평의 지하 2층, 지상 28층, 7개 동이며 일반 분양은 총 587세대를 진행합니다. 주차대수는 788대로 세대수를 나눠보면 1.34대 1이 나옵니다. 무난한 주차대수네요. 입주 예정일은 2024년 3월로 예정이며 자세한 사항은 추후 공지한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장유자이 더파크의 단지 배치도를 한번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단지 배치를 보시면 남, 남동, 남서, 동향으로 1조건과 조망권을 확보했습니다. 103동, 105동 1호 라인과 103동 2호 3호 라인 잔여방의 향이 동서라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단지 중앙으로 엘리시안 가든, 자이펀 그라운드가 위치해 있고 주변으로 가든을 배치하여 쾌적한 단지를 조성했습니다. 동과 동 사이가 상당히 넓어 보여 개방감이 좋고 남측으로 반룡산이 존재해 일부 세대 mountain view가 나옵니다. 그러나 단지가 모두 도로에 둘러싸여 있고 동측으로 남해 제2고속도로가 지나 근접동 고층의 경우 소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변 환경을 보시면 단지 북측 국공립 어린이집, 남동측으로 초중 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의 경우 네이버 지도상으로 확인해보니 도보 약 17분 거리라 다소 아쉬운 부분입니다. 생활인프라로는 롯데마트, 하나로마트, 김해롯데아울렛, 롯데워터파크 등이 위치하고 있으며 북측 큰 거리에 대청천 수변공원, 남측으로 반룡산이 있어 어느 정도 숲세권도 누릴 수 있습니다. 반룡로, 삼문로, 금관대로 및 장유IC, 남해 제2고속지선을 통한 시내외 접근성이 우수하며 주변으로 신문일지구 및 장유신문지구, 부전 마산복선 전철이 예정되어 있어 미래가치가 기대됩니다. 다음은 장유자이더파크의 타입별 평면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59A 타입은 일반 분양 112세대, 남서향 배치 판상형 포베이 구조입니다. 맞통풍은 가능하며 59인데도 불구하고 넓은 안방 드레스룸이 눈에 띄며 유상 옵션을 통해서 마감, 조명, 안방 및 욕실, 주방, 침실섬을 특화할 수 있습니다. 59B 타입은 일반 분양 46세대, 남향 배치 타워형 구조입니다. 타워형이라 맞통풍은 안되며 59A와 마찬가지로 넓은 안방 드레스룸을 구성하였습니다. 이 타입의 아쉬운 점은 자녀방이 극단적인 동서향이라 일조나 채광이 아쉽습니다. 78A 타입은 일반 분양 24세대, 동향 배치 판상형 포베이 구조입니다. 맞통풍은 가능하며 현관 수납, 침실사 및 넓은 안방 드레스룸 구성입니다. 국평이 아닌데도 알파룸까지 만들어버리는 자이. 대단하네요. 알파룸은 유상으로 변경 가능합니다. 84A 타입은 일반 분양 241세대, 남동 남서향 배치 판상형 포베이 구조입니다. 맞통풍은 가능하며 현관 수납, 침실사 넓은 안방 드레스룸 구성입니다. 78 타입과 비슷하네요. 84B 타입은 일반 분양 110세대, 남, 동향 배치 판상형 포베이 구조입니다. 주방을 오른쪽 끝으로 한 구조이며 맞통풍은 가능하고 현관 팬트리, 안방 드레스룸 구성입니다. 거실은 이면창이라 개방감이 좋고 주방이 상당히 커 보이나 다른 수납 공간이 조금 부족해 보입니다. 84C 타입은 일반 분양 52세대, 남향 배치 판상형 포베이 구조입니다. 맞통풍은 가능하며 현관 창고, 주방 팬트리, 넓은 안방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주방과 모든 수납 공간이 상당히 커 보이나 주방 팬트리에 창문과 알파룸이 없어 조금 아쉽습니다. 125P 타입은 일반 분양 2세대, 남향 배치 판상형 5bay 구조 펜트하우스입니다. 넓은 옥외 공간과 수납 공간들이 돋보이는 구조이나 주방창이 옆으로나 맞통풍이 안됩니다. 커뮤니티로는 피트니스, 실내 골프 연습장, 사우나, 도서관 등의 커뮤니티가 제공됩니다. 다음으로 장유자이 더파크의 청약에 대한 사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별공급 안내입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 한 명만 신청해야 하고 평생 한 번만 당첨 가능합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 안내입니다. 총 115세대 특별공급을 진행하며 청약통장 6개월 이상의 세대원도 청약이 가능하며 혼인기간 7년 이내에 신혼부부여야 하고 혼인기간 중 계속해서 무주택이어야 1순위입니다. 소득 기준은 외벌이 100에서 140% 이하, 맞벌이 120에서 160% 이하이고 당첨자 선정 방법은 소득, 신혼순위, 거주지역, 자녀수에 따라 선정됩니다.
다자녀 특별공급은 총 57세대를 진행하며 미성년 자녀가 3명 이상일 경우 신청이 가능합니다. 세대 분리된 자녀도 인정되며 태아나 입양아도 포함되고 청약통장 6개월 이상의 세대원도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당첨자 선정은 우측의 배점표를 통해 진행하며 만약 동점이 나올 경우 미성년 자녀 수가 많은 자가 우선이며 자녀 수도 같은 경우 신청자의 연령이 많은 자가 우선입니다. 노부모 특별공급은 총 15세대를 진행하며 만 65세 이상 부모님을 3년 이상 부양할 경우 신청이 가능합니다. 부모님은 배우자의 부모님도 해당되며 청약통장 6개월 이상의 세대주가 신청해야 하고 부모님이 같은 주민등록에 3년 이상 연속으로 등재되어 있어야 합니다. 당첨자 선정은 무주택기간, 부양가족수, 청약통장 가입기간을 합쳐 가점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총 37세대를 진행하며 평생 한 번도 집을 구입한 적이 없어야 하고 현재 결혼했거나 미혼 자녀가 있는 자나 배우자 또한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어야 합니다. 그리고 소득세는 최근 1년, 과거 5년 납부했어야 하고 소득 기준이 130%에서 160% 이하인 자를 기준으로 추첨을 통해 선정합니다. 특별공급에 관한 더욱 자세한 사항은 모집 공고를 참고하세요. 일반 분양 청약 안내입니다. 이 아파트는 비규제 지역에 공급되는 아파트로 85제곱 이하 가점제 40%, 추첨제 60%, 85제곱 초과 추첨제 100%입니다. 청약예치금은 본인 거주지를 기준으로 확인하시면 되고 세대원도 청약이 가능하고 주택을 소유하고 있어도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동일 순위 내 경쟁이 있을 경우 김해시 1년 이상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을 진행합니다. 아파트가 속해 있는 김해시는 부동산 비규제 지역이라 전매 제한, 재당첨 제한, 실거주 의무가 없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규제 지역 대비 취득세, 양도세 등 다양한 세제 혜택도 존재합니다. 공급 일정은 10월 29일 모델하우스 오픈, 11월 8일 특별공급, 9일 1순위, 10일 2순위 청약이며 16일 당첨자 발표, 20일에서 26일까지 서류 접수, 29일에서 12월 1일까지 정당 계약 진행 순입니다. 다음으로 장유자이 더파크의 분양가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분양 조건은 계약금 10%, 중도금 60% 이자 후불제, 잔금 30%입니다. 분양가는 2억 6,860만원에서 7억 2,650만원, 평당가 1,092만원에서 1,477만원 선이며 확장비는 1,800만원에서 5천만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확장비가 비싸 보이네요. 분양가표상 오류가 있을 수 있으니 더욱 자세한 사항은 모집 공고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옵션 품목입니다. 바닥, 가구, 마감, 조명, 주방, 안방 및 욕실, 특화 옵션 금액입니다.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옵션 금액입니다. 천장형 공기청정 시스템 및 빌트인 가전 옵션 금액입니다. 기호에 맞게 선택하세요. 다음으로 장유자이 더파크의 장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동산 비규제 지역. 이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는 김해시는 부동산 규제 지역 중 비규제 지역에 속하여 집이 있거나 세대원도 청약이 가능하며 전매 제한, 재당첨 제한, 실거주 의무도 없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요즘 투자의 트렌드 중 부동산 비규제 지역은 단연 1순위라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 주변 개발과 광역교통망. 주변으로 김해시 도시재생 뉴딜 사업, 신문일지구, 장유신문지구 등이 개발되고 있고 남해 제2고속도로, 금관대로 등의 교통망을 통해서 김해권 산단뿐만 아니라 창원 및 부산 산단으로 접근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부산과 마산을 잇는 부전마산 복선전철이 단지 북동측에 계획 중이라 교통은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브랜드, 평면, 그외. 이 아파트는 우리나라 메이저 브랜드인 자이에서 시행 시공을 모두 하는 아파트로 단지의 짜임새나 세부적인 평면들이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주차 대수도 1.34대 1로 스트레스가 덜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측으로 반룡산이 위치하고 북측으로 대청천 수변공원이 근거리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더파크라는 이름이 붙은 것 같습니다. 김해롯데 아울렛, 워터파크 등이 근거리에 있어 이 부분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장점만 있을까요? 다음으로 장유자이 더파크의 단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초등학교 통학. 이 아파트의 배정초등학교는 대청초등학교로 보여지며 단지 남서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지도상으로 주출입구에서 학교까지 도보 약 17분이 소요되기 때문에 통학이 만만치 않을 듯합니다. 두 번째, 고속도로 및 그외. 단지 동측으로 남해 제2고속도로가 붙어서 지나고 있기 때문에 근접동 고층의 경우 소음 때문에 스트레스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면이 도로에 쌓여 있어 소음 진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울러 발코니 확장비가 다른 분양단지들에 비해 상당히 비싸게 책정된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장유자이 더파크에 대한 전반적인 핵심 내용 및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판단은 각자의 몫이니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라며 다음 분양 예정 아파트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은건물주였고요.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